또 갱구 지향하는 사람이 있네. 요새는 추가로 좋아요.
그치. 내가, 오지, 카! 달려, 그치. 동해 nice. Good, good, good.
와, 들어갔다, 형.
아니야, 잘했어, 잘했어. 그렇게 하면 돼. 짬 보고 있으면 되는.
아,
여기.
들렸다.
그래서, 나, 오른쪽 됐어?
바로 줄게.
네.
어?
접고.
됐어?
아이고! 에이, 늦었다.
이, 어디?
바로 쐈어야 되는데.
아,
여기.
못 샀구나.
음.
못 사서 통산다는 것 같구나.
<laughs>
됐어요?
있지?
비교보자. 아, 못 샀어. 됐어?
어, 내 쪽으로 와. 여기.
없어요, 없어.
봐봐.
오,
왜 안 받냐?
여기, 어, 여기. 됐어.
접고.
늦었다.
아이, 그 접고 좀 하라고. 접고. 어? 한 번 했으면 다 바른다고.
형, 옷 샀어요?
음.
여기.
네.
응? 아, 씨, 아,
또, 나이스.
됐어?
여기.
이게 튕겨서 그러죠?
음.
오,
이거 원래 되게 쉬운 저기다. 스포랑 슈가가 맡으면 완전히 없거든. 다시 줘. 자.
또 왜 그러시는 거야?
야, 찍어서 움직이면 안 된다니까 계속 습관이 계속 나오잖아. 여기. 그렇지.
응?
까비.
예, 아,
그렇지.
음, 뭐,
오, 안 발렸다요.
역모션.
돼지씨 안 입었어. 돼지싸, 나는 이게 제일 예쁘다. 초대.
잘해봐. 또 붙었어.
응?
만났어요?
그런 것 같아. 패스를 조금만 더 빨리빨리 가자. 계속 빈자리를 찾아 움직여.
어, 맞네.
이길 수 있어.
네.
몇 개 밀려서 그러지. 이게 어려운 게 아니야. 저게 포가면은 어렵지만 슈가 스포는 저게 어려운 팀이야.